이렇게 자발적으로 움직여야 되는 거지 위에서 아래로 움직이는 거는 네, 별로 <laughs> 좋은 게 아닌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, 오늘 아시죠? 뭘? 스트레스 푸는 날, 비싼 거 얻어먹는 날.
지수 오면 한 선생 더 신나지. 잘난 딸 얼마나 보여주고 싶겠어.
들어와.
안녕하세요.
어. 아이고, 친구도 같이 왔네. 어, 들어와요. 어?
무지도 폭력이야, 폭력. 근데 지수야, 엄마는 이 모든 게 망신스러워. 내가 여태껏 엄마랑 잘 된 줄 알았네.